졸업까지 330일. 오늘은 아침을 먹은 뒤 JLPT 공부를 열심히 해준 다음에 학교에 싸갈 도시락을 준비했어요. 오늘의 도시락은 패션후르츠 그릭 요거트였습니다. 패션후르츠를 직접 처음 잘라봤는데 제형이 상당히 묽더라고요. 근데 비주얼이 좀 개구리알 같기도. 호밀빵도 하나 구워줬는데 싼 걸 사서 그런지 두께가 너무 얇았어요. 종이장 같죠? 어쨌든 이렇게 예쁘게 도시락도 담아준 다음에 학교로 향했습니다. 추추! 오늘 2교시 수업 경제 수업이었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도 교수님께서 10분 일찍 끝내주셔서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오늘 날이 너무 좋길래 친구들과 함께 학교 정원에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학교 정원 정말 예쁘죠? 오늘 하늘도 맑고 풀들도 싱그럽고 공기도 좋길래 정말 최고로 행복한 하루였어요. 친구들 오기 전에 여기 앉아서 풀처럼 햇빛을 쬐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저희가 먹은 도시락인데요. 이건 제 거고, 한 친구는 계란과 자몽 요거트를 싸왔고 다른 친구는 편의점에서 치킨 샌드위치를 샀습니다. 이렇게 점심을 먹고 다시 3교시를 들으러 갑니다. 추추! 와, 편집의 기적! 4교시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골든위크의 시작인데요. 황금 연휴 정말 너무 기대됩니다. 집에 가서 짐을 두고 남자친구와 함께 신주쿠로 향했습니다. 신주쿠는 항상 사람이 많지만 오늘따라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요새 마라탕이 너무 먹고 싶어서 탐자이에 가서 야무지게 한 그릇 먹고 왔습니다. 탐자이 짱! 그 다음으론 이케아를 갔는데요. 생각보다 살 게 없었어요. 근데 이 머리 모양 조명 너무 무섭지 않나요? 별로 할 게 없길래 그냥 1층에서 파는 이케아 신주쿠 4주년 기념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 생각보다 우유 맛이 정말 진해서 맛있었어요. 그 다음에 무지로 갔는데요. 무지에서 생각지도 못하게 친구를 만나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이 이불도 너무 귀엽지만 결국 무지에선 아무것도 사지 않고 다이소로 향했고 다이소에서 식기를 몇 개 산 다음에 버스를 타고 집에 갔습니다. 안녕!